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 매니저 유한나입니다. 오늘은 현대 스타리아 함께 찾아볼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딜러만 볼 수 있는 전산이죠. 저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원에 있고요. 오늘 스타리아 매물 검색해봤는데 백사십육 대 들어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성비 좋고 튼튼한 차량만 골라서 한번 소개해 볼게요. 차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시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오늘 보실 첫 번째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칠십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일 퍼센트 좋네요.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깨끗하죠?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도 한 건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고요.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전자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가능하죠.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뒷좌석 적재함 모습, 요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칠십만 원. 무사고 무교환, 용도 이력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이 점 이 디젤 카고 오 인승 모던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오백칠십만 원, 검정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 없어요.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무사고에 무교환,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해진 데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추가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전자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삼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오백칠십만 원. 일 인 신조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도 한 건 없이 깨끗했죠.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었고 시트 컨디션까지 너무 좋은 차량이었죠. 주행거리와 연식, 가격 다 좋습니다. 이 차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삼 점 오 엘피지 라운지 구 인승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일 퍼센트 좋습니다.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습니다. 깨끗하죠? 용도 변경도 없었고 무사고에 무교환, 시트 컨디션 좋습니다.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깨끗하고요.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후방 카메라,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하고 뒷좌석 트렁크 모습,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옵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삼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멀티미디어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이 점 이 디젤 투어러 십일 인승 사륜구동 스마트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이천구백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검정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이 퍼센트 좋아요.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죠? 외관 모습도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 뒷좌석 적재함 모습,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휠 깨끗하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네요. 이런 옵션들 가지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이천구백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구백구십만 원. 렌트 이력 없는 무사고 무교환 차량이었죠. 어, 연식이 주행거리가 좋은데요. 삼천 킬로미터가 안 됩니다. 이 점 이 디젤 카고 삼 인승 스마트 등급의 검정색 차량이었습니다. 멀티미디어 라이트 옵션도 들어가 있고 twin swing door까지 달려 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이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팔백오십만 원, 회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 일 퍼센트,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 외관 모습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무사고에 무교환 차량입니다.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보이지 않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적재함 모습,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있어요. 타이어 휠은 깨끗해 보이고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이만 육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팔백오십만 원, 무사고 무교환 차량이었죠. 단순 교체도 없이 깨끗했습니다. Twin swing door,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빌트인 캠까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점 이 디젤 카고 오 인승 모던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오십만 원, 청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이 퍼센트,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습니다. 깨끗하죠? 용도 변경 없이 무사고 무교환 차량입니다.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 적재한 모습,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하죠? 반자율 주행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이런 옵션 들어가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팔만 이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오십만 원. 무사고 무교환, 뭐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었죠. 연식에 비해선 주행거리가 있습니다. 대신 가격이 좀 더 저렴하죠. 윈도우 밴의 컴포트, 익스테리어 디자인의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카고 삼 인승 모던 등급의 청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육백오십만 원, 회색 차량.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삼 퍼센트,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네요. 무사고에 무교환. 시트 컨디션도 좋아요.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조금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휠 까진 데 없이 깨끗해 보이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네요. 앞좌석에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육백오십만 원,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죠. 익스테리어 디자인 옵션 추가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이 디젤 카고 오 인승 모던 등급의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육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삼천칠백오십만 원, 흰색 차량입니다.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삼 퍼센트, 사고 없고 미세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죠. 외관 모습도 좋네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앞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 시트 컨디션 좋아요. 깨끗합니다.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 컨디션도 좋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옵션 들어가 있네요.
무사고 차량이었죠. 단순 교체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었습니다. 누유 한 건도 없었죠. 시트 컨디션이며 뭐 썬루프 옵션 추가, 어, 추가된 것까지 옵션 상태도 좋았어요. 이 점 이 디젤 라운지 구 인승 이륜구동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흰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을까요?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굿모닝 총각들이었습니다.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